바람이 부는구나.
바람 부는구나.
왜 부냐? 왜 나한테 불어?
불어라. 계속 불어라.
네가 나한테 불 때마다 난 뼈마디가 시리다.
네가 나한테 불 때마다 난 뼈마디가 단단해진다.
비는 또 왜 내려?
비까지 내리는구나.
네가 내릴 때마다 내 골이 흔들린다.
너희들이 내릴 때마다 내 골은 깨어난다.
천둥번개는 또 왜?
오라, 천둥번개까지.
네가 내리칠 때마다 내 심장이 벌벌 떤다.
너희들이 내려칠 때마다 내 심장은 쿵쾅쿵쾅 북을 울린다.
난 약하다.
난 강하다.
난 겁이 많다.
난 용감하다.
난 볼품없다.
난 찬란하다.
난 끝이다.
난 시작이다.
그러니 나한테 불지 마라.
그러니 나한테 불어라.
날 내리치지 마라.
나를 내려쳐라.
나를 두들기지 마라.
나를 두들겨라.
제발.
제발, 제발, 제발. <laughs>
아니, 자넨 이렇게 폭풍과 치고 있는데 대체 무슨 생각으로 웃고 있는 겐가?
폭풍이 치니 내 생각이 나면서 웃는 걸세. <laughs>
내 생각.
그렇소. 폭풍이 치던 밤 왕을 찾아 모험을 떠났던 기억이 나니 신나서 웃음이 나올 수밖에.
왕. 이보게, 믿긴 어렵겠지만 난 왕이었네. 왕이었네. 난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어. 내 왕국, 내 백성, 내 신하들. 하지만 하루아침에 아무것도 없는 인간이 되었어. 난 이토록 볼품없는 인간이, 이토록 불쌍한 인간이야!
<laughs> 무슨 네가 왕이야. <laughs>
그럼 자네는 어떤 인간이었나?
나? 나는 귀족이었어. 넓은 들판에 큰 집, 그리고 하인들이 있었지. 난 한평생 편히 지낼 수가 있었어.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한 권의 책을 읽게 되었지. 모험에 관한 책을. 용맹한 기사들이 꿈에라도 왕국을 찾아 앞으로 달려나간 내용이었네. 나는 피가 끓어올랐지. 그리고 당장 모험을 떠났어. 한 손에는 칼을, 다른 한 손에 깃발 들고선 말이야. 산전수전 다 하고 난 계속 앞으로 달려나갔다네. 어때? 나처럼 멋진 인간을 본 적이 있는가? <laughs>
참 멋진 일이로군. 난 리어라고 하네. 자네 이름은 어떻게 되는가?
나는 돈 키호테일세.
그래, 돈키호테. 나는 자네와 달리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. 아무것도. 난 모두에게 버림을 받았어. 모두에게.
<laughs> 자네 눈앞에 이 세상 최고의 기사가 있지 않은가? 이제 이제 왕국과 왕관 그리고 백성들만 있으면 되겠군. <clears throat> 내가 자네를 왕으로 만들어주겠네. 새로운 모험의 시작일세. 일어서시오 왕이시여. 나와 함께 새로운 왕국을 찾아 모험을 다합시다.
자네가 나의 기사가 되겠다고. <laughs> 그래, 돈키호테. 어서 우리들의 성을 찾으러 출발합시다.